안녕하세요. 영단기 토플 Reading 대표 강사 박세현입니다. 자, 토플 실제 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이제 좀 더 좋은 점수를 기대하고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자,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토플 마무리하는 영단기 토플 Actual Test Reading이 드디어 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교재를 좀 더 어떻게 하면 잘 활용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고득점이 만들어질 수 있을지 제가 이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요. 여기 저자 박세현 보이세요? 제가 이제 오랫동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책인데요. 물론 저 혼자 만들지 않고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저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보다 쉽게 만들고자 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그러면 이 교재의 구성 설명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요, 이제 앞부분을 잠깐 보면은 우리 토플 실전 교재라 하더라도 도대체 토플 문제가 어떤 식으로 구성됐는지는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이제 앞부분에 유형을 설명을 합니다. 저희 토플 문제 유형 몇 가지 정도로 잡고 계신가요? 특히 reading 같은 경우에서는 유형이 굉장히 많아요. 한 9가지 정도로 문제 유형을 잡는데요. 적어도 문제 유형이 뭔지는 알고 계셔야 나중에 실전 문제 공략법을 우리가 제대로 적용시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부분에 소개를 좀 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문제를 소개를 하니까 문제풀이 전략을 말씀을 드리겠죠. 그냥 뭐 이런 거 이렇게 푸는 거라고 말씀드리지 않고 좀 더 이전에 없었던 내용들을 좀 추가를 시켜서 여러분들이 보다 더 쉽게 좀 더 정확하게 답을 고를 수 있는 포인트를 적어놨습니다. 자, 근데요, 분명히 이제 뭔가 이렇게 그냥 실전서들에서 나오는 그냥 단순한 공략법이 아니라 제가 좀 더 학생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와우 포인트를 좀 적어놨어요. 요 부분은 뭐냐면 분명히 학생분들이 그냥 그래서 어떤 거 봤으니까 그냥 대강 적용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이런 포인트는 제가 이제 강의를 계속 진행해 오면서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놓치는 포인트, 그리고 실제로 출제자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고 있는데 많이들 이제 생각 못 하시는 포인트, 그런 것들 제가 와우 포인트로 옮겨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뒤에 실전 문제를 풀기 전에 여기 앞에 가볍게 문제를 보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구나 라고 하는 걸 보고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분명히 정답이 하나가 있으면 오답이 있잖아요. 근데 그 오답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토플이 좋아하는 오답들, 그리고 출제자가 이런 오답들을 많이 낸다 라고 하는 걸 미리 알고 가시면 당연히 틀린 개수가 훨씬 적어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앞의 내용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러면 저희 그 본책의 내용은 어떤지 좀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은 7회분의 실전 모의고사예요. 여태까지는 그보다 훨씬 더 적은 숫자였어서 그래서 지금 최다 실전 문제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책은 여기가 해설지와 그리고 본 문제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 문제집을 푸시고 해설지는 나중에 보시면서 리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당연히 이제 문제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에서 활용을 되게 잘 하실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저희 초토화 어휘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초토화라고 하는 건 초빈출 토플 어휘 화끈하게 끝내기라고 해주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초토화 어휘라고 해놨는데 제가 이제 강의를 오랫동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생분들에게 많은 단어들이 이렇게 나왔었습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당연히 이제 단어 양이 워낙에 많기도 하고 그리고 학생분들에게는 항상 새롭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필수 어휘들 뽑아서 문제에 좀 많이 출제를 해놨고요. 그리고 사실 그 출제된 단어들 말고도 좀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단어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해설지 밑에 단어를 이렇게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 이런 단어들은 좀 시험 보시기 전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적어놨고요. 그리고 보시면 1초 안에 어휘 문제를 맞출 수 있도록 자주 나오는 기출 어휘를 모아놨습니다 라고 적어놨죠. 정말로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 가시면 어휘 문제를 꽤 많이 만나실 수 있으세요. 어휘 문제는 몇 개나 나올까요? 네, 보통 한 3, 4개 출제가 되는데 최근 들어선 많이 나오면 5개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어휘 나오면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 정말 어휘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어휘 문제는요, 여러분들 기존에 나왔던 단어들이 반복적으로 출제가 됩니다. 사실 지난주에 나왔던 단어가 이번 주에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어차피 우리는 12일 간격 이상으로 시험을 보시기 때문에 그 전주에 나왔던 거 내가 시험을 못 볼 수도 있겠죠. 그죠? 근데 이제 그만큼 뭐냐면 중요한 단어들은 반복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미리 알고 가시면 시험장 가셔가지고 여기 적혀있는 대로 1초 안에 맞출 수가 있어요. 야, 어떻게 1초 안에 맞춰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랑 같이 이제 이 교재를 가지고 진행하신다면 아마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거고요. 당연히 1초 안에 여기서 이제 맞추시니까 그 외에 나머지 문제에 공략할 수 있는 시간을 버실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 진행하고요. 이제 우리 실전서는요, 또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자, 빈출 주제. 예전부터 사실 자주 나왔던 주제 좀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뭐 dinosaur의 멸종이라든가 혹은 아이스 에이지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쭉 나오고 있던 건데 당연히 조금 조금씩의 포인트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자주 나왔던 스테디한 주제들뿐만 아니라 최신 경향을 반영한 주제들까지 한꺼번에 쭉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내용들 연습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죠? 자, 그리고요. 저희는 분명히 다양한 문제를 푸는 건 좋은데 심도 있게 깊이 있게 문제를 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저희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오답 포인트를 제가 적어놨는데요. 여러 가지 여러분들 실전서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아요. 실전 문제집을 한번 들여다보시면 문제지 있어요. 답 있어요. 해석까지 있는 경우는 있지만 해설이 있는 경우 많지 않습니다. 자, 해설이라고 해주는 거는 분명히 이제 이 답과 오답의 포인트를 좀 분리시켜 줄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옮겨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공부하실 때 좀 깊게 공부할 수 있게 자, 이렇게 자료를 넣어놨는데 예전에 어떤 케이스를 본 적이 있냐면 학생 한 분이 분명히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셨대요. 그래서 오, 그러면은 꽤 실력이 있나 봤는데 근데 막상 점수가 그냥 뭐 18점, 20점 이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는데 그냥 문제만 많이 풀어보신 거예요. 깊게 보지 않은 거지. 그리고 대강대강 몇 개 틀렸네, 몇 개 맞았네 라고만 그냥 보고 넘어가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경우는 좀 좋지 않은 케이스겠죠. 그래서 좀 더 깊게 정답과 오답 포인트, 그리고 이제 뭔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쭉 나눴는데도 혹시라도 분명히 뭔가 이렇게 내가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고 그렇다면 자, 보실까요? 저희 실전 문제 풀이 인강이 있습니다. 저 영단기의 장점 중에 하나가 뭘까요? 온라인, 오프라인이 함께 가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현강과 인강이 같이 굴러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명히 시중에서 이 교재를 가지고 사서 공부를 하실 텐데 그것까지만 가지고도 사실 좀 부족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새 최근에 자주 나오는 그러한 문제 타입이라든가 혹은 이제 어휘라든가 이런 것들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자 직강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최근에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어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시험 앞두기 전에, 그죠? 이제 연습을 마지막으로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 사이트 보이시죠? 이렇게 접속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인강 자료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이 이 교재를 가지고 진행하면 좋을까? 일단은 실전서기 때문에 자, 시험에 임박해 있으신 분이 가장 좋겠어요. 그냥 경향 한번 볼게요 라고 하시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실제 시험 앞두고 계신 분들, 그리고 유형이 좀 연습이 되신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왜냐면 우리 보통 실전서 같은 경우는 실전 문제를 함께 이렇게 쭉 풀게 되는데, 근데 막상 실전서를 이렇게 푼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유형 연습이 되신 상태에서 풀어야 훨씬 더 좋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최신 기출과 가장 유사한 그리고 엄선한 지문을 보고 계신 분들, 자, 그렇게 보시고, 그리고 당연히 고득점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보시면 아주 좋겠죠. 근데 자, 보실 때요, 어떻게 그럼 공부하시면 좋을까? 우선은요, 실전 문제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푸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원래요, 우리가 시간을 몇 분 정도 쓰시나요? Reading passage에서 지문을 3개를 푸실 때 60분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세트별로 푸실 때 60분 잡고 푸시고요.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천천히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지문별로 시간을 잡으시면 돼요. 근데 지문별로는 몇 분 잡을까요? 20분 잡고 푸시는데, 지금 저희가 종이로 연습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종이로 연습할 때는 시간을 조금 더 적게 잡는 게 좋아요. 왜냐면 적게 잡아요. 실제 나중에 컴퓨터로 보실 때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거 감안할 수 있거든요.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문제를 푸실 때요, 그냥 풀고 마는 게 아니라 모든 문제의 근거를 파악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모든 문제의 근거 파악을 어떻게 하냐면 이런 방식으로. 답이 여기서 나왔고 답에 대한 근거가 요거고 라고 하는 것도 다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요 페이지는 실제로 저희 30점 맞은 학생이 저에게 준 그러한 자기의 노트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요 방법대로 하시면 점수가 좀 오를 수가 있어요. 그냥 막연하게 나 몇 개 틀렸어 좌절하고 그렇게 마시고, 그리고 최대한 이렇게 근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주제가 되게 다양해요. 다양한 주제들에 대해서 어휘 정리도 하시고요. 그리고 표현 자체가 조금 생소한 표현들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사실은 혼자 공부할 땐 잘 몰라요. 저랑 인강을 보시거나 그럴 때 중요 구문 같은 거 따로 정리할 수 있도록 같이 제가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정리해 두시면 한 지문에 대한 완성도가 되게 높아질 수 있겠죠? 그러면 당연히 좋은 점수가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 이제 이 수업을 듣고 그리고 이 책을 보시면 학습 효과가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출제 포인트들을 확실하게 이제 학습하게 되니까 좀 더 문제를 예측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정답과 오답의 차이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점수대는 20점대에서 25점대 이상으로 고득점을 위한 도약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딩 점수는요, 오르는 거는 사실 훅훅 오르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처음에는 생각하고 계신 게 리딩 점수는 금방 오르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텐데 제일 더디 오를 수 있는 과목 중에 하나가 리딩 점수예요. 근데 한 번 점수가 오르기 시작하고 탄탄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면 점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한 번 25점 받으시면 계속해서 25점 혹은 24, 26점을 왔다 갔다 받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 교재를 가지고 실전 마무리 잘 해주시고 고득점을 위한 여러분들의 아주 중요한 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